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그 전국 경찰관 직장협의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민관기라고 합니다. 네, 오늘 그 황운하 의원님하고 발제하신 서보학 교수님, 그다음에 토론자분들 의견 잘 들었습니다. 이제 저희 이제 지방에 있지, 저도 이제 고향 청주인데요. 그 정부에서 하시는 부분하고 현장 경찰관 이야기를 저는 잠깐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제 그 수사를 한 15년 정도 했는데요. 경찰관들이 지금까지는 2021년도 수사권 조정이 되기 전까지는 사실 그 부부관계로 따지면 사실혼 관계입니다. 법적으로 그 혼인관계가 안 돼 있었습니다. 99.2%를 경찰이 수사를 했지만 실제로 법적인 관계가 안 돼 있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21년도에 수사권 조정이 되면서 법적인 관계로 만든 겁니다. 수사와 기소의 분리죠. 현장에서는 어떤 폐해가 있었냐면 사실은 일부 우리 그 경찰관들은 책임 수사를 하지 않았습니다. 왜? 모든 책임은 검사가 졌으니까요. 검사의 지휘에 의해서 수사를 했고 또 검사의 지휘에 의해서 영장을 청구하거나 그다음에 그 수사 종결을 검사가 했기 때문에 우리 그 시민들이 고소를 하거나 고발을 하면 검사 핑계를 댔죠. 많이. 아, 검사가 불기소하랍니다. 이렇게 해서 책임 수사를 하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저희들이 우리 그 황운하 의원님도 계시지만 한 20년 동안 수사의 책임 수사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수사와 기소의 분리를 법안으로 만들어서 분명하게 경찰에도 수사의 종결권을 주어야 책임 수사가 가능하고 그동안 검찰에서 그 수사와 기소를 같이 묶어서 영장 청구권까지 같이 가져가면서 그 생겼던 폐단들을 고칠 수 있다. 이런 측면에서 현장에서는 지금 현재 2년째 책임 수사를 해오고 있고요. 6대 범죄 부분에 있어서 우리 국민들께서 아셔야 될 게 저희들이 지금 그 6대 범죄까지 계산을 해보니까 검찰에서 수사하는 양이 13,000건입니다. 1년에. 경찰에서 1,700만 건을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. 6대 범죄 부분에 있어서도 70만 건 정도 경찰에서 수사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검찰에서 왜 그러면은 그 수사의 범위를 내려놓지 않냐면 수사 그 예산이 한 8천억 정도 되고 수사 인력이 7,000명 정도 됩니다. 검찰에서. 그러면 실제로 검찰에서 2대 범죄만 수사를 한다고 하면 그 예산과 인력이 중대 그 수사본부청이 만들어진다든가 아니면 경찰의 예산이 이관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전혀 1원도 이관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이 아마도 검찰에서 계속 수사를 하려고 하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저희 현장에서는 아직은 조금 부족하지만 그 현장 경찰들이 수사에 관한 한 그 국민들을 위한 책임 수사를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또 다른 질문이나 발언을 하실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